어느 부부가 작은 교회 하나를 방문했는데요. 예배를 드리는 도중에 한 여성이 통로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답니다. 그러자 곧 다른 사람들도 그분을 따라서 춤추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부는 서로를 쳐다보면서 우리는 저렇게 하지 말자, 그 무언의 동의를 서로 했습니다. 이 부부는 엄숙한 예배를 선호하는 교회 전통에 익숙해 있어서 다른 이런 종류의 다른 형태의 예배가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마가복음에서 마리아가 낭비를 했다. 그 마리아의 낭비를 보여주는 얘기에 어떤 의미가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불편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1년치 임금에 해당하는 금액을 기름 붓는 데 사용한 마리아의 행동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경멸을 받을 정도로 어리석은 짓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반응을 말해주려고 마가가 사용한 단어는 코숨친다는 그런 단어인데요. 이것은 경멸하고 조롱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반응을 두려워하면서 몸을 움츠렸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은 마리아의 그 헌신적인 행동에 대해서 그녀를 칭찬하고 그 제자들로부터 그녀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리아의 행위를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마리아가 그런 행동을 하게끔 한 사랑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어찌하여 마리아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격식이 있든 없든 조용하든 열광적이든 각기 다른 형식으로 드리는 예배들은 모두 예수님을 향한 진실하고 넘치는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마음으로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왜 우리가 낯선 형식의 예배에 대해서 비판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하면 익숙하지 않은 예배 형식에 대해서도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아멘.